자, 여러분, 시장의 추세를 완벽하게 분석해주는 지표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trading을 하면서 매번 실패를 했던 이유는 시장의 흐름과 추세를 파악하지 못하고 진입과 청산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매매 전략은 시장의 추세, 방향, 강도, 가격, 흐름까지 완벽하게 분석해주는 전략으로 초보자부터 누구나 쉽게 trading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지표는 상승 추세 여부를 확인하고 단기 눌림목을 포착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간 backtesting을 해본 결과 승률이 무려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수익률은 천팔백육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정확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어떤 매매 전략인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좋은 이벤트 소식을 말씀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제 지슐랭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을 위해 감사의 의미로 기존 구독자 포함 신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선착순 총 백 분에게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제 지슐랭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 차트일보 공식 카카오 채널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에 성함 그리고 연락처 숫자 육 번 또는 지슐랭이라고 입력해서 전송해주시고 현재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간단하게 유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네 자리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되시는데요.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정보소통방과 지표 공부방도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이 모든 게 다 백 퍼센트 무상으로 지원해드리는 건데요. 이 지표 공부방은 보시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은 지표를 통해 서로 공부하면서 정보도 공유하고 진입 타이밍과 현재 시장의 흐름도 모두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도 마찬가지로 국내에서 제일 빠른 코인 소식을 알려드리고 있죠. 저희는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참여하시면 너무나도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만 있기 때문에 정말 투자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분들만 계시는 방입니다. 그럼 이게 다 무료 맞냐 의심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시드 지원 그리고 지표 공부방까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유는 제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저만의 투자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만큼 유튜브 알고리즘은 여러분들의 참여도를 바탕으로 평가해줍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이 모든 행동들이 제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는 가장 큰 이유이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는 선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참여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지슐랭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걸어둘 건데요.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공식 카카오 채널로 연결이 됩니다. 성함 그리고 연락처 숫자 육 번 또는 지슐랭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댓글에도 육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네 자리 남겨주셔야 되는데 댓글까지 남겨달라는 이유가 제 채널 구독자분이 맞는지 보내주신 번호 뒤 네 자리와 댓글을 대조해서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하고 이벤트 참여를 도와드리려고 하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 영상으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슐랭입니다. 오늘은 trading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추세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시장이 지금 추세를 타고 있는지 아닌지를 걸러내고 횡보장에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지 않게 확실히 방향 잡혔을 때만 매매하게 도와주는 지표로 과매수, 과매도 구간을 채널화해서 진입 타이밍을 더 정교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럼 어떤 지표를 사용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이 지표인데요. 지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지표는 두 개의 지표가 결합된 지표인데요. 하나씩 설명드리면 먼저 트렌드 필터 라인입니다. 추세 매매에 사용되는 지표로 시장의 흐름을 분석해 추세의 시작과 끝을 정확하게 나타내줍니다. 녹색 라인은 상승 추세, 빨간색 라인은 하락 추세로 중간에 추세의 전환점을 알려주는 주황색 표시기가 있는데요. 표시기가 나온 후 추세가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RSI 채널 지표인데요. 이 지표는 시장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보다 예민하게 가격 변동과 추세 구간을 찾아내고 과매수와 과매도 추세 강도 볼륨 값을 백분율의 값으로 측정하여 최적의 진입 타점 구간을 찾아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럼 이 지표들을 활용해 실전 매매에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렌드 필터가 추세 전환점을 알려주는 주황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녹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그 다음은 RSI 채널도 마찬가지로 추세 전환점을 알려주는 녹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녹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RSI 볼륨 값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와준다면 추세의 방향이 완전하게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롱 포지션에 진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입해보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직전 저점으로 잡아주고 익절가는 손절가 대비 두 배로 설정해서 진입하겠습니다. 목표가를 돌파하면서 수익 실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 조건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렌드 필터가 추세 전환점을 알려주는 주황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녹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그 다음은 RSI 채널도 마찬가지로 추세 전환점을 알려주는 녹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녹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RSI 볼륨 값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와준다면 추세 방향이 완전하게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롱 포지션에 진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입해보겠습니다. 손절 라인 직전 저점으로 잡아주고 익절가는 손절가 대비 두 배로 설정해서 진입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목표가를 돌파하면서 수익 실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 진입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렌드 필터가 추세 전환점을 알려주는 주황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빨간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그 다음은 RSI 채널도 마찬가지로 추세 전환점을 알려주는 빨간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빨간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RSI 볼륨 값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나와준다면 추세의 방향이 완전하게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숏 포지션에 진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입해보겠습니다. 손절 라인 직전 고점으로 잡아주고 익절가는 손절가 대비 두 배로 설정해서 진입하겠습니다.
보셨다시피 목표가를 돌파하면서 수익 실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숏 포지션 진입 조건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렌드 필터가 추세의 전환점을 알려주는 주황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빨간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그 다음은 RSI 채널도 마찬가지로 추세의 전환점을 알려주는 빨간색 표시기가 나와주면서 빨간색 라인으로 나와주는 걸 확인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RSI 볼륨 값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나와준다면 추세 방향이 완전하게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숏 포지션 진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입해 보겠습니다. 손절 라인 직전 고점으로 잡아주고 익절가는 손절가 대비 두 배로 설정해서 진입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목표가를 돌파하면서 수익 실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장의 추세를 완벽하게 잡아주는 지표의 매매 전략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전략은 시장에 큰 변칙만 없다면 수익을 많이 챙겨갈 수 있는 전략으로 모든 원칙만 지켜서 매매를 하신다면 단기간에 자산을 두 배 이상 불릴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지표의 모든 세팅이 되어 있는 소스 코드를 공유해 드릴 건데요. 받으시게 되면 여러분들 퍼스널 지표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유 드리면 사용하고 싶으실 때마다 언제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보내드리면 어떻게 입력하는지도 아셔야 할 테니 설명드리면 트레이딩뷰 좌측 하단에 파일 에디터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빈 칸이 나오는데 소스 코드를 전체 복사한 후에 붙여넣기 하시고 차트에 넣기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잘 모르겠다 하시면 공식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소스 코드를 받아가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채널 메인 설명란이나 보고 계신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제가 이렇게 카카오톡 링크를 하나 올려둘 건데요. 클릭하시면 공식 카카오 채널로 연결이 됩니다. 양식에 맞춰 성함, 연락처 작성해 주시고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육 번 또는 지슐랭이라고 입력해서 전송해 주시고 댓글에도 이렇게 구독했다고 남겨주시면 구독자인지 확인 후에 무료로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로 설명드리면 간단하게 성함 그리고 연락처 육 번 또는 지슐랭 이렇게 작성해서 보내주시고 댓글에도 구독했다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초보자부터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테스트 끝에 가장 정확도도 높고 승률이 높은 지표들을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scalping, 단타, 단기, 중장기 등 여러분들의 매매 스타일 성향이 모두 다르시기 때문에 컨설팅을 통해 어떤 지표가 적합한지 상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 처음 trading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도 모르는 게 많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trading을 하면서 수익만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탄탄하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일 주차 trading 시작하는 방법부터 심화 과정까지 총 열 개의 십 년 노하우를 담은 강의 자료를 여러분들을 위해 만들어 뒀으니 요청하시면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유튜브 제 채널을 더 성장시키기 위한 저의 노력과 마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제 선물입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